프로그램에 뭐가 있는지 봐볼까? 너무 두려워. 어디를 눌러야 할지 모르겠어. 어쨌든 난 이 버튼을 선택할 거야. 이게 뭐지? 뾰족한 스파이크야. 엄마야, 너무 날카로워. 오, 모니카는 벌써 버튼을 눌렀네. 이럴 수가. 도와주세요. 함정에 빠졌어. 여기서 꺼내주세요. 우와, 너무 아파. 전혀 그녀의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네. 내가 아주 조심해서 선택을 해야 할 것 같아. 실수하지 않도록. 후, 행운을 빌어야지. 자, 간다. 이건 뭐야? 분홍색 모피 같은데? 알겠어, 지루하네. 와, 모든 게 정말 예쁘고 부드러워. 귀여워 보인다. 이 벽을 손대는 건 기분이 정말 좋아. 최고야. 정말 달다. 이걸 보고 있는 것은 정말 재미없네. 넘어진다. 도와줘. 아파. 무슨 요란한 소리야. 이해가 안 되네. 너희들 무슨 일이야? 안녕, 릴리. 나를 잡아줘서 고마워. 넌 거기 정말 귀엽다. 모니카, 넌 어떻게 된 거야? 이런, 모두 제자리로 돌아갔어. 자기 자리로 돌아가고 더 좋은 방식으로 이번엔 누가 먼저 시작이야? 난 뭘 선택할지 결정하지 못했어. 좋아, 이 버튼으로 하자. 모니카, 이번에도 네가 먼저야? 그래, 이거야. 뭐야, 어서 말해줘. 이렇게 중요한 일은 서두르면 안 돼. 내가 지금 알려줄게. 이것 봐, 여기 뭐가 있는지. 우와, 검정색 바나나야. 믿기지 않아. 아, 내 머리. 이건 뭐야? 검정색 바나나? 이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엄마야, 이렇게 많아? 조금씩 조심스럽게 던질 수도 있었을 텐데. 이 바나나도 보통 바나나처럼 멋있었으면 좋겠네. 이걸 먹어봐야 할 것 같아. 보기에는 나빠 보이지 않은데. 맛있다. 이번엔 내가 잘 선택했어. 항상 이랬으면. 이건 뭐야? 바나나 껍질? 너무 예의가 없어, 모니카. 미안해. 하지만 버릴 곳이 없어서요. 조심해. 내 얼굴에 맞을 뻔했어. 네 껍질을 가져가. 쓰레기 그만 버려. 난 이걸 치우지 않을 거야. 네가 그렇게 지저분한지 몰랐네. 차라리 릴리에게 가야겠어. 믿어줘서 고마워요. 하지만 아직 결정을 못했어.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무작위로 선택하는 게 좋겠어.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 넌 정말 운이 좋다, 릴리. 축하해. 넌 커다란 분홍색 누텔라를 받게 될 거야. 내가 직접 이걸 먹어도 좋을 텐데. 분명히 아주 맛있을 거야. 그래. 최고야. 그냥 대단해. 이제 이걸 주인에게 돌려줘야겠어. 맛있는 음식을 먹을 준비를 해, 릴리. 맛있는 음식이 너를 기다리고 있어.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끈적거리지? 냄새는 좋은데? 맛도 마음에 들어. 이거 누텔라잖아. 난 운이 좋았어. 맛있게 먹어. 기분은 어때? 마음에 들어? 그래. 너무 마음에 들어. 정말 고마워. 우와, 바닥에 이렇게 누텔라가 많아? 난 이걸 다 먹을 수도 있어. 그건 더러운 건데. 얘들아, 너희에게는 매너라는 것이 전혀 없구나. 모니카, 내가 너 때문에 넘어질 뻔했어. 네 바나나 껍질이 모두 여기 있단 말이야. 이번에는 누가 가장 용감한 거야? 난 여전히 무섭지만 선택할 준비가 됐어. 릴리, 이제 결정을 할 시간이야. 어서, 시간이 가고 있어. 나 눌렀어. 뭐야? 이제 알게 될 거야. 잠깐만 시간을 줘. 준비할 수 있도록. 자, 넌 맛있는 탄산음료를 선택했어. 축하해. 나도 이건 거절하지 못했을 거야. 하지만 마지막 한 방울까지 너에게 다 부어줘야 해. 아주 좋아. 마음에 들어. 아주 맛있네. 하지만 이제 충분한 것 같아. 난 이걸 멈출 수가 없어. 그만. 이미 다 젖었어. 이게 조절이 안 된다고. 나 다 젖었어. 그만해, 제발. 그래, 이제 끝난 것 같다. 드디어 난 죽는 줄 알았어. 이제 정신을 차려야지. 너에게 방해되지 않을 거야. 아, 내 머리. 왜 릴리는 항상 뭔가 잘 못하지? 근데 나랑 무슨 상관이야? 모니카가 날 기다리고 있는데. 버튼을 거의 결정했어. 조금만 더 생각할 시간을 줘. 그래, 맞아, 눌렀어. 기다리고 있어. 잘했어, 모니카. 이번에는 빨리 결정을 했네. 너에게 뭐가 주어지는지 보자. 와우, 햄버거가 이렇게 커. 축하해. 이건 아주 좋은 선택이야. 뚜껑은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고 솔직히 말하면 이걸 먹지 않기 위해서 겨우 참고 있어. 하지만 이 햄버거에 한 가지 부족한 점이 있네. 너무 차가워. 생각났어. 내가 가스토치를 이용해서 이걸 데워야 줄 거야. 자, 이렇게 하면 전혀 어렵지 않지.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돼. 아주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중요한 것은 서두르지 않는 거야. 난 벌써 더워진 빵의 냄새를 맡을 수가 있어. 이제 아주 조금만 더 기다리면 돼. 안 돼. 햄버거가 완전히 타버렸네. 원래 이랬던 것처럼 해야겠어. 여러분은 포기하지 않을 거죠? 모니카, 맛있게 먹어. 신선한 잿가루야. 우, 이게 뭐야. 난 숨을 쉴 수가 없어. 그만, 멈춰. 말한 대로 더 이상은 아무것도 없어. 숯 위에서 뒹군 것 같은 기분이야. 어서 가서 샤워를 해야 되겠어. 난 이 일과 별 상관없다고.
나의 새들이 새장에서 어떻게 살고 있지? 완전 별로야. 선택하기가 너무 어려워. 그래도 넌 열심히 하고 있어. 릴리 칭찬해. 나 여기 있어. 네가 선택한 것을 받을 준비를 해. 무서워하지 마. 네 마음에 들 거야. 이건 아주 맛있어. 으, 너무 무겁네. 허리가 부러질 뻔했어. 오늘은 마사지 받으러 가야겠다. 이것 봐. 정말 큰 용량의 라면이야. 엄마, 시작됐어. 이제 뭐가 나올까? 어? 이건 라면이야. 멋져. 내가 괜히 무서워했네. 정말 맛있다. 드디어 내가 뭘 먹을 수 있게 됐어. 이렇게 양이 많아서 다행이네. 난 정말 배가 고팠거든. 챌린지를 하느라 지쳤는데 힘을 회복해야겠어. 모든 것이 제대로 다 들어가서 기쁘네. 오, 너에게 젓가락을 주는 걸 깜빡했어. 너에게 젓가락이 필요 없는 것 같구나. 이런, 저 배를 봐. 이럴 수가. 정말 맛있다. 난 정말 잘 먹었어. 이제 조금 쉬어야겠어. 저기 라면이 조금 남았네. 아주 좋아. 어떻게 저기까지 손을 뻗지? 아주 좋아. 이건 보고 있을 수가 없어. 형편없어. 모니카에게 가는 게 좋겠다. 서두를 필요 없어. 난 아직 생각하고 있어. 선택하는 게 쉽지 않네. 이 버튼에서 멈춰야겠어. 난 모든 게 준비됐어. 반가운 소식이네. 넌 정말 용감하다. 그럼 넌 내 눈을 받게 될 거야. 무서워? 난 정말 나쁜 천재 같아. 이게 내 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건 농담이야. 이건 젤리로 만든 눈알이야. 안에 시럽이 들어있는 것 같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지? 우와, 맞아. 잼이 있어. 정말 맛있게 생겼구나. 난 이걸 먹어봐야겠다. 최고야. 모니카도 분명 마음에 들어할 거야. 그럼 실험부터 시작한다. 중요한 것은 눈을 떨어뜨리지 않는 거야. 이건 너무 무거워. 뭐지? 뭔가 흐르는 것 같은데? 냄새는 좋아. 잼이구나. 아주 좋아. 멈추지 마. 난 더 많이 받고 싶어. 이건 정말 기분 좋아. 상상도 못할 거야. 내가 선택을 잘해서 너무 기뻐. 축하해, 모니카. 오, 이런. 내가 눈을 잡고 있지 못했어. 미안해. 괜찮아? 난 아무것도 안 보여. 어서 이걸 좀 치워줘. 이건 또 뭐야? 좀 더 가까이서 살펴봐야 할 것 같아. 느낌은 좋은데. 맛을 봐보자. 와, 그래. 이건 젤리야. 최고네. 이걸 잼에 찍어야겠어. 환상적인 조합이야. 모든 게 아주 운이 좋아. 휴, 다행히 괴롭게 되지는 않은 것 같네. 다행이야. 그렇지 않았다면 자책했을 텐데. 하지만 그녀는 엉망이 됐어. 보기에 정말 지저분해 보여. 이걸 보고 싶지 않아. 눈알 젤리가 정말 크다. 이건 오래 먹을 수 있겠어. 최고야. 한번 보자. 우리의 초콜릿 챌린지에서 네가 얼마나 운이 좋은지. 시작은 별로네. 난 양파를 먹기 싫어. 그렇지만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어디 한번 먹어볼까? 오, 무슨 맛이래?
No.
너한테 뭔가 빠진 것 같은데? 장식용 과자가루를 뿌려줘야 돼.
Thank you.
고마워. 이러니까 좀 더 나은 것 같아. 하지만 맛은 여전히 형편없다. 나에게는 맛있는 추파춥스라 다행이다. 이건 공평하지 않아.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데? 추파춥스가 초콜릿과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 정말 맛있는데?
Wow. Yum.
나도 네가 한 것처럼 뭔가를 추가해주고 싶어. 예를 들면 겨자 소스? 이런 맛을 마음에 들어할지 한번 볼까? 초콜릿을 더 발라야겠어. 그럼 당연하지. 더 많이 발라봐. 너무 매워. 수지, 왜 초콜릿에 겨자 소스를 뿌린 거야? 난 네가 좋아할 줄 알았지.
Yeah. Wow.
우와, 못 믿겠어. 나에게는 아이스크림이야.
No.
나에게는 매우 유감이네. 고추야. 잠깐 앉아있어. 내가 아이스크림에 초콜릿을 더해서 먹는 동안. 정말 맛있다. 멈출 수가 없어. 나한테도 조금만 줘. 제발. 넌 고추가 있잖아. 맛있게 먹어봐. 좋아. 조금 먹어볼게. 너무 매울 것 같아 걱정이 되네. 맞아. 뭔가 시원한 것이 필요해. 오, 이러니까 조금 나아. 정말 맛있다. 내가 말했었잖아. 아이스크림이 최고라고. 드디어 먹을 만한 것이 나왔군. 칩스 정말 좋아. 피클에 대고 그렇게 말하기는 힘들 것 같다. 초콜릿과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까?
Oh.
보기에는 별로인데 맛은 어떨지. 정말 아니다. 좋아할 것 같아. 그렇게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네. 다른 데로 주의를 돌리고 맛있는 것을 먹어야겠어. 초콜릿을 감자칩통에 담으면 초콜릿 칩스가 되지. 이건 정말 환상적이야. 이제 잘 흔들기만 하면. 자, 이제 먹기만 하면 되겠지? 너무 맛있어서 손가락까지 먹겠어. 나도 먹어보고 싶어. 조금 가져가도 모니카가 눈치채지 못할 거야.
Huh?
수지, 손 치워. 이건 내 거야.
Nana nana.
우와, 이번에도 나에게는 맛있는 거다. 수박과 초콜릿. 이건 정말 환상적인 조합인데. 레몬과 초콜릿? 이건 폭탄이야. 이건 쳐다만 보고 있어도 신맛이 나는 것 같아. 초콜릿이 단맛을 더해주기를 바래야지. 나에게 행운을 빌어줘. 너무 시다. 내 얼굴이 찡그려지고 있어? 보고 있기가 힘들다. 수지, 잠깐 참아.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레몬은 이제 필요 없어. 초콜릿만 있으면 돼. 이런, 이래도 신맛이 나는데?
Oh.
이제 나는 아주 달콤한 것을 먹을 거야. 내가 틀리지 않다면 이건 환상적인 조합이지. 당연해. 넌 항상 운이 좋구나. 부러워할 필요 없어. 이 귀여운 막대들을 봐. 어떤 걸 골라야 좋을지 모르겠네.
Oh.
이거 장난하는 거야? 왜 너는 사탕이고 나는 브로콜리야? 그래도 몸매를 유지하는 데는 좋지? 이 사탕들은 장신구처럼 몸에 지닐 수도 있어. 물론 먹는 것이 더 좋지만 이건 정말로 달콤한 장식품이네. 좋을 대로 생각해. 그만하고 어서 브로콜리 들고 먹지. 자, 들고 먹는다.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넌 뭔가 정상이 아닌 것 같다.
Yeah. 좋아, 이번에도 달콤한 거네. 스키틀즈 한가득이야. 꿈꾸는 것 같아.
Oh.
프라이드 치킨? 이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초콜릿만 없으면. 넌 늘 불만이구나. 짜증내지 말고 나처럼 즐겨봐.
Wow.
자, 봐. 아주 좋은 방법을 알려줄게. 초콜릿을 바른 스키틀즈. 다음에 요리할 때를 위해서 잘 기억해둬. 정말 맛있는데? 당연하겠지. 좋아, 치킨을 먹어보지. 먹어보고 어떤지 말해줘. 늘 그런 것처럼 별로인 것 같아. 나에게 행운을 빌어줘. 내가 괴롭지 않도록. 모니카, 놀라워. 이건 정말 너무 맛있어. 정말로? 당연하지. 내가 왜 너한테 거짓말을 하겠어? 나도 치킨 하나 줘봐. 나도 먹어보고 싶어. 이 위에 스키틀즈를 올리면 더 맛있을 거야. 이제 알겠네. 전혀 맛이 없다는 걸. 수지, 너 나한테 거짓말을 했어? 미안해. 아, 아파? 선인장 가시에 찔렸어. 이걸 어떻게 먹지? 드디어 나에게 맛있는 것이 왔다. 바나나와 초콜릿? 이건 맛있을 수밖에 없지. 확인해볼까? 더는 기다릴 수가 없네. 준비됐어. 내가 생각한 것처럼 이건 정말로 맛이 끝내준다. 정말 맛있어 보인다. 맛이 장난이 아니네. 어, 미안해. 좀 조심하지. 배가 고파서 네가 짜증이 나는 거야. 내가 바나나 먹는 동안 선장을 먹어봐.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 한 가지 생각이 났어.
What?
가시들을 모두 자르는 거야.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마지막이다. 다 됐어. 초콜릿을 바를 시간이야.
이건 이상한 맛인데? 안에 뭐지? 이건 꿈틀이 젤리잖아. 정말 깜짝 선물이네. 어서 모두 꺼내야지. 나는 정말 운이 좋아. 봐, 왜 항상 이렇지? 난 이제 입맛까지 잃었어. 햄버거? 근데 햄버거에 초콜릿을 바르기는 싫은데.
어.
나는 곰 모양의 젤리야. 아주 환상적인 맛일 것 같지?
Ew.
괜찮아. 나는 이상한 맛에 익숙해지지가 않네. 맛있을 거라는 희망을 잃지 않아. 어?
오, 음.
이건 정말 나쁘지 않은데? 이럴 수가. 넌 그걸 어떻게 먹을 수가 있어? 마음에 들어. 더 있어도 사양하지 않을 거야. 그래, 그건 개인 취향이니까. 나는 초콜릿과 젤리가 더 좋아. 이건 아주 맛있어. 내가 조금 먹어봐도 반대하지 않을 거지? 안 돼. 이리 줘. 아, 아파. 미안. 그런데 내가 다시 달라고 했잖아.